네, 오늘도 이 아모스 선지자의 가슴 아픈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 하루는 아마샤라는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서 어, 여로보암 왕에게 고자질을 합니다. 아, 저 아모스 선지자가 왕을 반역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왕께서 칼에 찔려 죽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은 그 이방 나라에 포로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다닌답니다. 우리가 읽은 십 절, 십일 절의 내용인데요. 그 아마샤는 이 왕에게 이 고자질하는 것으로는 이 성이 안 찼는지 아모스에게 직접 찾아가서 질책하고 협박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지금 아모스에게 왜 유다 땅으로 가라고 하냐면 이 아모스가 이 남유다 출신입니다. 이 남유다 사람이 이 북이스라엘에 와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것이 그 아마샤 입장에서는 이 꼴 보기도 싫고 예, 불편한 것이죠. 물론 아모스 자신도 예, 매우 불편합니다. 아모스도 사람인데 남의 나라 와서 좋은 말 하고 싶죠. 어, 자신은 선지자 가문도 아니고 그저 뽕나무 재배하던 양들을 치던 사람인데 주의 영이 강권적으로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의 죄악을 쳐서 예언하라고 하시니 순종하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비난을 받겠지만 내가 사명이기 때문에 하고 있다는 것이죠. 십사 절, 그 십오 절에 이 아모스가 하는 대답인데요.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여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아, 이 아모스의 대답은 아, 먼 훗날 사도 바울의 이 마음속에 있던 사역의 이 자세이기도 합니다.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을 제가 쉬운 번역으로 읽어 드릴 텐데요. 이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이 사역을 했는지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내가 언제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고 애쓴 적이 있었습니까? 만일 내가 아직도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고 애쓰고 있다면 정녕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사실 설교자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이 설교자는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연예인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 진리를 전달해주는 사람이죠. 이 설교자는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때 함께 기뻐하고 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함께 진노합니다. 이 설교는 웅변이 아닙니다. 이 말을 잘하는 것과 이 설교를 잘한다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말은 잘하는데 그 말이 거짓인 사람을 우리는 사기꾼이라고 합니다. 설교는 창작 소설도 아닙니다. 이 설교자는 개인의 의도, 생각, 그 욕심들을 말씀에 투영하거나 취사 편집하여 전달하면 안 되는 것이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 권도 한 절도 빼지 않고 그 말씀의 뜻과 의미를 그 기록된 원목적에 따라 설명해 줘야 됩니다. 이것은 비단 설교자만의 삶의 원칙도 아닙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이 자세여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손가락질하는 상황일지라도 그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시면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비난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박수치며 칭송할지라도 이 하나님께서 틀렸다고 하시면 그 즉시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인 거죠. 그러나 오늘 거짓 선지자 아마샤는 결국 아모스의 이 예언을 불쾌해합니다. 아모스가 지금 백 번, 천 번 맞는 말을 하고 있지만 이 아마샤의 귀에 거슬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아모스를 쫓아내려고 합니다. 그래, 너의 말처럼 지금 우리가 비록 우상숭배를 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나라가 부강했고 그 여로보암 왕의 치세는 흔들림이 없다. 너 지금 봐라. 모든 사람들이 여로보암 왕을 칭송하고 있는데 왜 너만 그렇게 재수없는 예언을 하고 다니는 것이냐. 다시는 이곳에서 이 북이스라엘에서 예언하지 말고 내 고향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아, 근데 이 말씀을 듣고 계시던 우리 하나님께서 지체 없이 바로 그 즉시 한 가지 예언을 아모스에게 주시는데요. 아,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이 거짓 선지자 아마샤의 매우 어두운 미래입니다. 아모스야, 내 하나님, 너 지금 아마샤에게 얘기해라. 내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해라. 아마샤, 너의 아내는 앞으로 창녀로 팔려갈 것이다. 네 자녀들은 칼에 찔려 죽게 될 것이다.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했던 그 땅은 타인들이 나눠 가질 것이고 너는 이방 민족의 포로로 끌려가 타지에서 생을 마감하게 될 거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또 가슴이 아픈 이 말씀이죠. 우리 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마치 거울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내 영혼의 얼굴에 이 더러운 것이 묻지는 않았는지, 내 영혼의 옷에 그 단추는 잘 잠겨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죠. 오늘 아마샤는요, 자신의 신앙을 말씀의 거울로 비춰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스의 이 정직한 지적 앞에 회개하지 않고 대항하는 악수를 둡니다. 아마샤는요, 자신을 정직하게 볼 수 있는 그 마지막 기회를 발로 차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발로 차버린 이 아마샤는 결국 하나님의 발에 밟히게 됩니다. 반면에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합니다. 하루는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분연히 일어나서 다윗 왕의 끔찍한 죄들, 살인 교사를 하고 간음을 했던 그 모든 죄들을 낱낱이 지적합니다. 다윗은요, 왕의 권력으로 얼마든지 자신을 손가락질하는 저 나단 한 사람을 얼마든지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나단 뒤에 계신 하나님을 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붙잡고 자신의 영혼을 말씀의 거울 앞에 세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끌어안은 다윗은 아, 하나님의 따뜻한 포옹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 아마사의 길이 아니라 이 다윗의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짧은 선택이죠. 그 찰나의 선택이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결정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